Opposing muscles가 주어고 동사는 여기 있습니다. 복수동사. 그리고 얘는 분사구문으로 어, as you reverse로 바꿀 수 있어요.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ing죠. pp 쓰면 틀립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간접 의문문 what it is 의주동. 요 what은 that이나 which 쓰면 다 틀리고 얘는 which is 정도가 빠졌겠죠. 그 pp 뒤에 by도 있으니까 pp ing 쓰면 틀립니다. 다시 여기 어, what muscles don't do, do의 목적 없죠. what 뒤에 불완전해야 되니까 that이나 which 쓰면 틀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What they do, do의 목적어가 없죠. that이나 which 쓰면 틀립니다. 얘는 얘를 꾸미는 분사고요. 뒤에 목적어로 의주동, 의주동. Talk는 원래 자동사예요. 그래서 how입니다. 이 자리에 what을 쓰면 틀리고 얘를 피피로 써도 틀리죠. Shaping을. 여기 또 나오네요. 전치사 뒤에 what people do, 의주동, do의 목적어 없어서 what입니다. That이나 which 쓰면 틀려요. 얘는 의문문이죠. What do you do? Enough 다음에 명사를 쓰고 그러니까 명사 enough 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는 when they are put, 이거 피피예요. Put like that. 요 like는 alike로 쓰면 틀려요. Alike 뒤에는 명사를 쓸 수 없어서. 그리고 sound like 다음에 주동, 얘를 접속사로 쓴 거죠. 여기도 alike 쓰면 틀립니다. 이 sound는 자동사라 수동태가 안 되고 어, where muscle is concerned, 여기서 where를 접속사처럼 쓴 거죠. 음, 근육이 관련된 상황에선 few 다음에 복수명사, 동사도 복수. 근데 뜻은 없는 거죠, 이거. 아무튼 이 few는 little로 바꾸면 틀립니다. 그 다음에 look closely 명령문 동사 and most prove to be, prove 다음에 to 동사 to be paradoxes. 음, 네. 네, 어법은 이 정도. 뭐 어법은 충분히 출제 가능하죠. 음, 내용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너가 손을요, 음, 너의 옆면에 어, 달려 있는 거니까 늘어져 있는, 늘어져 있을 때, 그 다음에 그 손을 들 때, 어, 대립하는 근육이 너의 상완, 그러니까 위쪽 손에 있는 대립하는 근육이 줄어들었다가 늘어났다가 한답니다. 짧아졌다가 길어졌다 한대요. 즉 수축하고 이완하는 거죠. 팔꿈치를 굽히려고. Bicep은 이두, 이두근이 수축하고 얘가 삼두입니다. Tricep. 삼두근이 이완해요. 움직임을 뒤집어 보면 너가 팔을 다시 아래로 내릴 때 근육은 뒤집죠. 역할을. 삼두가 수축하고 이두가 이완합니다. 이거 실제로 해보면 그래요. 음. 손을 들었다가 손을 내리는 거. 그리고 근육은 보여주죠. 근육이 무엇인지. 즉 협응의 기관이에요. 협응의 시스템, 조화의 시스템입니다. 관리되는, 잘 조화된 긴장에 의해 관리되는. 이게 원래 조정, 협응 뭐 이런 뜻입니다.
어, 팔과 다리가 돌 때, 관절 주위를 돌 때요. 근육은 활성화되며 어, 활- 비활성화되죠. 즉 수축했다가 이완했다가 한다고요. 모든 신체 활동은 역설적이에요. 이런 점에서. 움직임은 달려 있어요. 근육이 하지 않는 것, 즉 이완이죠. 뭐만큼 어, 움직임이 달려 있는 것만큼 그들이 하는 것에, 근육이 하는 것은 수축이죠. 둘 다 필수예요. 수축과 이완이요. 음, 그때의 각각. 그리고 똑같은 것이 사실입니다. 각각의 면에도요. 음, 개념의 쌍의 각각의 면에도 만드는, 어떻게 우리가 근육에 관해서 얘기하는지를 만드는 개념에서도 그렇대. 자연 대 양육, 즉 타고난 것과 나중에 후천적이 되는 것을 시작해보자. 이게 대입니다. 대 vs. 어떤 사람 더 강하고요. 어떤 사람 더 근육이 많죠. 다른 사람보다. 그 차이라는 게 타고난 건지 혹은 그 차이는 사람들이 하는 거에 달려있는 건지. 후자의 질문, 즉 하는 거에 달려있는 거라면 도대체 너는 뭘 하는 거야? 너 무게를 드니? 그러니까 웨이트를 하니? 혹은 걷는 것이 충분한 운동이니? 너 어떻게 운동을 해야 하니? 빨리 이동해야 되니? 느리게 이동해야 되니? 무거운 무게를 들어야 되니? 가벼운 무게를 들어야 되니? 자, 그런 식으로 말해보자면 기본 질문, 근육에 관한 질문이라는 건 이런 것처럼 들리죠. 그들이 단지 하나의 답을 갖고 있다는 그 질문이 하나의 올바른 답을 갖고 있는 것처럼 들려요. 어, 반대라는 거, opposition, 그건 양극단화, 양극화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대는 정반대니까 양극화 될 수 있죠. 그러나 근육에 관련된 상황에서는 반대라는 거 진정으로 양극화된 건 없습니다. 면밀히 보면요. 대부분은 역설이라고 입증이 돼요. 자세히 보면 대부분 역설적인 거야. 타고난 거랑 만들어진 거, 무거운 거랑 가벼운 거, 빠른 거랑 느린 거, 그러한 반대들은 실제로 서로를 요구해요. 그러니까 서로 다 필요한 겁니다. 이 글이 말하고자 하는 건 근육의 역설인데요. 대립의 조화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손을 내려놨다가 들어 올려봐. 그럼 근육이 어, 짧아지고 늘어지는 건데, 즉 수축이랑 이완을 한다. 이 두가 수축하고 삼 두가 이완되고, 이, 이걸 행동을 바꿔보잖아. 그럼 손을 내려보면 반대로 일어나요. 삼 두가 수축하고 이 두가 이완되고. 근육이라는 게 무엇인지 보여주는데요. 바로 협응의 기관, 즉 조화를 이루는 겁니다. 그런 조화로운 긴장이 관리되는 그 근육이요. 팔다리 근육이 관절 주위를 돌 때요. 근육은 활성화하고 비활성화되는데 수축하고 이완하죠. 그러니까 모든 신체 활동은 역설이에요. 이런 점에서 움직임은 근육이 하지 않는 것, 이완에 달려있고 그것은 수축에 달려있는 것만큼이나 둘 다 필수입니다. 그리고 그 개념의 쌍에도 이것이 사실인데요. 어떻게 근육에 관해서 얘기하는지를 만들어주는 선천적인 것과 그 다음에 후천적인 것으로 시작해 봅시다. 어떤 사람은 더 강하고 더 근육이 많죠. 그럼 그게 타고난 차이인가? 아니면 한 곳에 달려있는 건가? 그럼 한 곳에 달려있다면 도대체 뭘 하는 거야? 어, 무게를 드니? 운동, 걷는 것만으로 운동이 충분하니? 어떻게 운동하니? 빨리 이동하니? 느리게 이동하니? 무거운 거 드니? 가벼운 거 드니? 이런 식으로 보자면 기본 질문, 근육에 관한 질문은 하나의 올바른 답이 있는 것처럼 들리겠지만 반대라는 건 양극화될 수 있거든. 하지만 근육에 관해서 말하자면 양극화되는 거 없어. 반대가. 역설로 판명이 돼. 즉, 어, 갖고 태어났거나 만들어졌거나 무겁거나 가볍거나 빠르거나 느린 거나 이거 다 실제로 서로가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서로 대립의 조화로 이루어지는 움직임입니다. 근육은. 대입항 모두 가능하고 음, 요거 삽입도 좋고 연결사, 연결사는 안 되네. 요건 빈칸도 좋고요. 역설이라는 말이 중요한 거고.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수고했습니다.